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다육입니다. 네, 아, 요 앞에 보이세요? 귀엽죠? <laughs> 좀 어린이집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laughs> 저희 딸아이가 좋아하는 취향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정말 꽃이 만발을 하네요. 정말 지금 막 심어놓은 꽃들이 정말 활짝활짝 피고 있어요. 지금 벌들도 막 날라, 날아다니고, 아, 이제 진짜 봄 같아요. 너무 좋아요, 날씨가. 아, 여러분들 얼마나 이제 봄에 꽃놀이, 꽃놀이 가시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 아, 이제 주말에는 이제 조금 놀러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또 이제 또 비가 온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laughs> 비가 와야 또 날씨가 따뜻해질까요? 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세트. 오늘 복주머니 사 플러스 일 갑니다. 이렇게 네 개 하시면 구만 육천 원에 이렇게 하나 더 해서 사 플러스 일, 오늘 구만 육천 원에 다섯 개 갑니다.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 입구 사이즈 십일, 십이, 네, 십일 센티미터 보시고요. 높이 십일 보세요. 높이 십일, 요 아이는 십이. 어, 요 가운데 세 개, 어, 가운데 두, 요 두 아이는 십이 나오고요. 나머지는 십일 점 오, 십일 정도 나옵니다. 크기 차이 조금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네, 구만 육천 원에 다섯 개 보내드릴게요. 오늘 복주머니 사 플러스 일 합니다. 네, 여기 첫 번째 복주머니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약간 갈색 톤에 이렇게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한번 묶어봤어요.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어, 굉장히 예뻐요. 약간 하늘빛 도는 이런 어두운 색상의 하늘빛 도는, 여기 목이 꽉 조여져서 더 예뻐요. 이 아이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 번째 연두 색깔, 굉장히 우아한 느낌 나는 이런 연두빛 도는 이런 아이 살짝 핑크빛도 돌아요. 이렇게 하나 갈 거고요. 이렇게, 어, 이뻐요. 아이고. 네 번째 요 아이 하나 갑니다. 특이한 색감 이렇게. 마지막 요 아이 갑니다. 갈색 톤에 청록 색깔 살짝 들어간 요런 아이 하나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만 육천 원에 다섯 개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보세요. 높이 십일 보세요. 높이 십일, 입구 십일 이렇게 구만 육천 원에 네 개, 네 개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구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아이고요. 네, 약간 어, 청록 색깔 이렇게 어, 이뻐요. 아이 하나 가면서요. 이렇게 노란 코사지 달고 있는 이 아이 하나 갑니다. 어, 화려하죠? 오, 색감 예뻐요, 이 아이. 세 번째 노란 코사지 파란 색깔 느낌 나는 아이 하나 갑니다. 네 번째 화이트 톤의 핑크 하나 갈게요. 어, 이 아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마지막 핑크 코사지 약간 청록 색깔 갈색 톤에 이렇게 하나 가겠습니다. 이 아이 어, 이쁘죠? 이렇게 해서 구만 육천 원에 다섯 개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개 구만 육천 원 하나 더. 입구 사이즈 십일, 높이 십일 보세요. 다 네, 고만고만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만 육천 원 세트. 네, 이렇게 빨간 코사지 달고 있는 이런 갈색 톤의 느낌 나는 아이예요. 이렇게 하나 갈 거고요. 두 번째 이렇게 밝은 느낌의 이렇게 노란 코사지 약간 청록 색깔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어, 이쁘죠? 이렇게 하나 갈 거고요. 세 번째 파랑 색깔 하나 갑니다. 어, 진한 느낌이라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예쁩니다. 이 아이. 이 아이 이렇게 갑니다. 핑크색 코사지에 약간 하, 화이트 톤 바탕에 핑크 코사지. 이 아이 하나 갈게요. 마지막 갈색 톤 얌전한 아이 하나 갈게요. 질리지 않아요. 이 아이는 질리지 않는 이 아이 하나 갈게요. 어, 이뻐요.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구만 육천 원에 이렇게 다섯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이렇게 해서 네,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어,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다섯 개 하나 해서 육만 오천 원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아이들도 수량 얼마 없어요. 네, 이렇게 녹색 크린 이렇게 목이 이렇게 좁아요. 목이 좁은 이런 아이고요. 네, 노란 색깔 하나 갑니다. 장미꽃 코사지 달고 있는 아이. 네, 오늘 할인해서 오늘만 이렇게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파랑 색깔.
하나 갈 거고요. 이렇게 연두 색깔 하나 갑니다. 이렇게 살짝 사각. 작은 아이들 뚜루룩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귀여워요, 되게 화분 자체가. 빨간 색깔, 붉은 색깔, 핑크색 하나 갈게요. 오늘 이 아이도 두 세트만 보여드릴게요. 핑크색. 오늘, 오늘만 이렇게 할인된 가격으로 오늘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도 이렇게 해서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아, 사이즈를 아까 안 잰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사이즈도 안 재고 오늘 이상합니다. <laughs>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보세요. 구, 구, 구 곱하기 구 보세요. 이렇게 해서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오늘 두 세트 나갑니다. 네, 이렇게 노란색에 핑크 이렇게 하나 갈 거고요. 네, 이 아이 이렇게 노란색 하나 갑니다. 또 이렇게. 오, 색감 이뻐요. 어, 카메라가 왜 이럴까요? 어, 초점을 잘 못 잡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핑크색 하나 갈게요. 핑크색, 핑크색 하나. 네, 연두 색깔, 살짝 연두색 이런 아이 하나, 그린이랑 이렇게 초록색 연두색 섞인 아이 하나 갈게요. 아, 이 아이 예쁘죠? 굉장히 예쁜 노랑에 핑크 밝은 느낌 나는 아이 하나 갈 거고요. 네, 이렇게 파랑 색깔 코사지 예쁜 아이 하나 갈게요. 보라색에 파랑 핑크. 네, 이렇게 해서 네, 육만 오천 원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네, 이렇게 원래 만 이천 원 팔던 아이들인데요. 제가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다섯 개에서 육만 원에 한 개 더 이렇게 드렸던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은 오만 원에 이렇게 남은 아이들 다 모아왔어요. 네, 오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와요. 네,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고요. 높이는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고, 어, 안 찌르면 팔, 팔에서 구 센티미터 보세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네, 높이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입구도 팔에서 구, 높이도 팔에서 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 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핑크에 이렇게 파란 느낌 나는 아이, 이렇게 안으로 오목하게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귀여운 느낌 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주황 색깔 하나 갈 거고요. 노란색에 주황 색깔 하나 갑니다. 네, 이 아이 이렇게 파란 색깔. 어, 이 아이도 색감 예쁘죠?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파란 색깔 하나 갑니다. 살짝 사각입니다. 네, 이 아이들 이렇게 핑크색 하나 또 갈게요.
요즘에 작은 아이들 많이 찾으시는데 오늘 이렇게 저렴하게 데려가세요. 이 아이들 원래 개당 만 이천 원씩 했던 아이들입니다. 네. 음, 갈 거고요. 마지막 주황색의 청록 색깔 이 아이 하나 갈게요. 어, 색감 이쁘죠, 이 아이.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오늘 이렇게 몽땅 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몽땅 해서 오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사이즈는 팔에서 구, 높이도 팔에서 구, 입구도 팔에서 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파랑색에 핑크빛 살짝 들어간 이 아이 하나 갈 거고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또 귀여운 아이 하나 갑니다. 아, 귀엽죠, 이 아이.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 귀여운 아이 하나 갈게요. 네, 이 아이 노란색에 이렇게 많이 섞여 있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하나 갈게요. 빨간색, 아, 이 아이도 귀엽죠. 이렇게 빨간색에 오, 색감은 이렇게 세, 세 가지 색상이에요. 초코색, 약간 회색, 빨간색 이렇게. 어, 이 아이 특이하고 예쁘네요. 이 아이 하나 갈 거고요. 네, 어, 연두 색깔 살짝 들어간 이런 아이 하나 갈게요. 연두색에 보랏빛 도는 이 아이 하나 갈게요. 아, 이 아이 하나 갈게요. 이 아이 이렇게 네, 보시면 약간 어, 파랑색 같기도 하고 약간 요런 소라색? 소라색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요 아이 하나 갈게요. 요 아이도 또 심어놓으면 예쁘죠? 이렇게 요 아이 하나 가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여섯 개 해서 오만 원에 이렇게 여섯 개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사이즈 동일해요. 네, 입구 팔에서 구, 높이 팔에서 구 보세요. 요 색감 방금도 보여드렸던 아이인데요. 어, 색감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갈 거고요. 요 아이 하나 갑니다. 노란색에 연보라빛 아이 하나 이렇게 가볼게요. 네, 두 번째 갈색 톤에 이렇게 연보라 청록 색깔 들어간 요 아이 하나 갈게요. 색감 예쁘죠? 모양도 예쁩니다. 요 아이 이렇게 세 번, 네 번째 청록색에 핑크, 뭐 파랑색 이렇게 섞인 아이 하나 갈게요. 이렇게 살짝 찌글찌글해요. 이 아이 연두빛 살짝 도는 아이 하나 갈게요. 마지막 살짝 작아 보이는 아이, 네, 주황 색깔 하나 갈게요. 어, 이 아이 너무 귀엽네요. 이 아이들은 큰데 이 아이가 좀 작아 보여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오늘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 아이들 이만 팔천 원 한 아이들을 팔삼 이십사 이렇게 하시면 팔만 사천 원. 네, 거기다가 이렇게 두 개 얹어서 드릴게요. 팔만 사천 원에 두 개 이렇게 얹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 아이들 사이즈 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네. 입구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보시고요. 십오, 십, 높이 십 센티미터 보세요. 네. 이렇게 높은 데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데는 십이 센티미터인데요. 이렇게 흙 담을 수 있는 데까지는 십 센티미터, 어, 보시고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네. 두 번째 아이는 조금 말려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좀 말려 들어갔어요. 밑으로 좀 말려 들어갔고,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흙 담을 수 있는 데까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 정도 나와요. 네. 마지막 아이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십일, 이렇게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팔만 사천 원, 팔만 사천 원에다가 네, 이렇게 선물 두 아이 얹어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십 센티미터 입구 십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나오는 이 아이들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 아이들 두 아이 선물 드릴게요. 네, 첫 번째 아이 이렇게 노란 색깔. 아우, 너무 예뻐요, 아이들. 머리 한, 머리 한 두 개짜리, 한 큼지막한 거 두 개짜리 하나 딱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흙 담을 수 있는 데까지는 여기에요. 이렇게 보시고. 네, 이쁘죠? 직사각. 어, 이뻐요, 색감. 이렇게 하나 갈 거고요. 두 번째 아이 약간 보라 색깔. 보라 색감 이렇게 갑니다. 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세 번째 청록색에 빨간 느낌 나는 이런 아이. 어, 이 아이도 예쁘죠? 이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한 세트만 오늘 이 아이들 갈게요. 이렇게 해서 네, 팔만 사천 원에 이렇게 선물 두 개 얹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만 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마지막 세트, 네, 이 아이들 초특가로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다섯 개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끝에서 끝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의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삼 곱하기 십 보시면 되는 아이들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에 오늘 네, 몽땅 다 드릴게요. 이 아이들 딱 다섯 개 남았어요. 지금 다섯 개 남았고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다섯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요, 여기 하늘 색감, 색감도 너무 쨍하고 예뻐요. 이 아이들 봄에 딱 어울리는 그런 색감입니다. 화사하고 네, 이런 느낌. 네, 살짝 유약 벗겨짐 현상은 있을 수 있어요. 불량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약 거품 유약, 이 아이는 거품 유약으로 이렇게 된 이런, 아우 멋있어요. 연두 색깔. 네, 이렇게 코사지 있는 아이도 있고요. 코사지 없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핑크색 두 개는 코사지 없고요. 요 하나만 코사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세트입니다.
네, 오늘 금요일 영상도 여기까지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조금씩 할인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네, 아실 거예요. 보신, 보시던 분들은 아실 건데, 네, 조금씩 할인 들어갔으니까요. 오늘 아이들 얼른 얼른 픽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행복한 주말 되시고, 어, 주말에 놀러 가시는 분들은 정말 행복 가득한 네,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네, 요번 주 일요일 날은 저희 아들 돌잔치예요. 아, 이제 또 손님분들 오시고 돌잔치 준비하느라 조금 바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오늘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